안녕하세요. 오늘 먹방.
안녕하세요.
이따가 얘도 먹을 거 라면 올 건데, 짜장면이에요. 뭐지? 얘 이름 뭐였지?
온유.
어, 그래.
진짜 맛있게 먹는다.
응.
아, 지금 배고파 죽겠는데.
에이, 계란이 있었으면 더 맛있는 거지. 계란이 없어서.
여러분, 인형이 저한테 한 입 안 줍니다.
아니, 뭔 소리야. 진짜 오해고요.
저 너무 슬퍼요.
아니, 오해고요. 얘 지금 샀는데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아니에요. 이 코카 귀엽죠?
안 보이죠? 아, 내 얼굴이 안 보이잖아. 저리 비켜.
넌 두 개.
응. 어디 보자. 여기 귀여운 짱구 있는데 짱구 짜장면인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 여기 2+1 쿠키. 아, 됐어? 여기 온유 것도 왔습니다. 온유야, 맛있게 먹으렴.
응.
내 돈이야. 온유야, 네 자기소개를 해주렴. 응? 자기소개해줘. 저는 어디 초등학교 어디 어디 학년 어디 어디 반 땡땡땡입니다. 이렇게.
저는 문화초등학교 3학년 2반 김온유입니다. 근데 라이브 보는 사람이
우와. 얘는 뭐 별거 재민이인데 저보다 세요. 어쨌든 이런 짜장라면은 아주 맛있답니다. 이렇게 맛있게 처먹고 있어요. 어머나, 얼굴을 대고 먹는 거니? <laughs> 아니, 이렇게 먹으니까 좀 보이게 해라.
그 얼굴로 먹는 걸 보여줘. <laughs> 얼굴로 먹는 걸 보여줘. 야, 얼굴에 대고 먹고 있어. 얼굴에 대고. 쪽쪽쪽. 뽀뽀를 하면서. 너 라면 좋아하냐?
응. 오랜만에 먹으니 맛있네.
그 말이 아니잖아.
라면!
라면 사랑하냐고.
오호호.
<laughs> 라면이랑 사귈래? 그 라면땅을 먹을 수도 있고 라면을 먹을 수도 있어.
괜찮아.
누가 더 빨리 먹는지 알래?
아니.
<laughs> 온유 먹는 게 너무 웃기다.
이분이 더 힘들어.
아, 더러워. 입냄새 나잖아.
아니, 뭔 소리야.
어쨌든 이 편의점에 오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근데 라이브 몇 명이야?
몰라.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 우리가 라면 먹는 게 중요하지. 이거 다 내 돈이야. 아, 너도 샀구나. 소리.
엄청 많아 지금 자전거.
아니, 너도 좀 나오라니까 왜 자꾸 가고 있냐.
근데 여기 편의점 홍보했는데 어디 편의점인지 알아야지.
<laughs> 어쨌든 CU이고, 부안동이고, 뭐라냐? 천재학원 아래에요. 천재학원 아래. 천재학원 아래. 천재학원도 많이 다니길. 제가 다닙니다. 얘도 다니고. 똑똑해져. 천재학원이야. 그래서. 안 그러냐?
형 오늘 연산 100점 받고 분수와 소수 한 개 틀렸지?
응. 이게 바로, 어?
왜?
내 친구 정현이란 얘가 귀여운 강아지거든?
응.
여러분, 왕클새 한 다음에 귀여운 강아지하고 그거 하면 제 친구가 나옵니다. 저도 나와요. 먹방하는 것도 많지. 맛있다.
맛있죠?
알지?
응.
고마워해라. 내 돈이야 다.
이거 내가 했어.
<laughs> 아, 뭔 소리야. 아, 이것 때문에 돈이. 다음에는 여기 와서 피자 아니면 치킨을 먹을 건데 뭘 먹고 싶나요?
치킨.
난 피자.
치킨.
피자.
치킨.
야! 응? 응? 네, 다음에는 피자를 먹을 거고요. 다 음주에 치킨을 <laughs> 먹겠습니다. 수고. 제가 양심이 없다면 구독을 해주시고, 얘가 양심이 없다면 좋아요를 눌러. 누가 더 많는지. 근데 구독이 많다. 그럼 내가 양심이 더럽게도 없는 거야. <laughs> 좋아요가 많다. 그럼 네가 더럽게도 양심이 없는 거지. 근데 좋아요가 많다? 나는 정의로운 사람이고 너는 더럽게도 양심이 없는 나쁜 녀석이야. 알겠냐? 다음에 요 영상 보면서 좋아요 누른 사람은 완전 thank you very고,
구독이 더 thank you very 아니야?
아니다. 아니, 뭔 소리야. 구독 누르면 내가 양심이 없는 사람 되잖아. 그러니까 좋아요죠. 좋아요. 좋아요. 얘가 좋아요. 내가 구독. 구독이 더 많으면 내가 양심 없는 사람. 좋아요가 많으면 양심 없는 사람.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자.
뭐?
구독이 더 많으면 치킨 사줘. 좋아요가 더 많으면 피자 사.
오케이? 당신이 지금 보고 있는 당신이 결정하는 건데. 아? 치킨이 더 비싸.
뭐래?
뭔 소리야?
치킨 5,400원, 피자 1,000. 아, 치킨 5,400원, 피자 6,400원.
아. 언니야.
뭐?
소리 크게 좀 말해. 네가 중요한 걸 말하고 있잖니. 근데 다 못 듣고 있어.
아니, 뭔?
중요한 거 맞잖아. 가격 그게 중요하다고.
그래.
그래. 이렇게, 응? 제 돈인데 진짜 더럽게도 처먹어. 뭐지?
<clears throat> 그냥 기분 탓이야.
어머, 깜짝이야.
그냥 기분 탓이야.
기분 탓인가? 근데 왜 때리냐?
어?
근데 왜 때려?
기분 탓이야.
때리는 거 내가 봤는데.
아, 뭐 그래.
그렇지? 아니지? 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나한테 질 거잖아.
잘하자.
잘하자.
네, 알겠어요. <laughs> 네, 저는 얘 제자입니다. 제 별명 강아지. 얘가 맨날 뼈다귀를 줘. 뼈다. 근데 맛있어요. 야, 이 유튜브 보고 있는 사람이 나 욕하겠다. 뼈다귀 근데 맛있던데. 맛있던데? 안 그러냐?
응.
끝, 끝, 끝. 난 끝, 난 끝. 잘 먹었습니다. 끝나면 나 끝, 끝, 끝. 그걸 보여줘야 해. 나 정리하고 온다.
여러분, 여러분. 저 형 진짜 저한테 막 욕하고 그러거든요? 진짜. 구독 누르세요, 구독.
후후. 내가 이겼다. 빨리 먹기 위해서 빨리 먹. 어?
왜?
어? 어?
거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거기 아니야. 아니야, 이 나와. 거기 아니야.
아니, 오빠를 마시면 인사를 해야지. 아, 일단은 맛있게 짜장면을 먹었고요. 어우, 싫어. 온유가 빨리 오는 동안은 끊겠습니다. 남는 살도 본데 이것만 말해줄게요. 구독 누르면 제가 양심이 없는 사람이고 좋아요 누른 사람은 많이 많이 누른 사람은 온유가 양심 없는 사람이에요. 구독, 좋아요 누가 더 많을지. 근데 구독이 많다 그럼 내가 양심이 없는 거고, 좋아요가 많다 그럼 얘가 온유가 양심이 없는 거죠. 근데 둘 다 똑같다? <clears throat> 일반.
아니, 뭐 둘 다 똑같은 일이.
끝.